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네, 오늘도 한문제 사활 풀어볼 건데 기본적인 아주 사활 문제 형태 중 하나죠. 뭐 이런 형태 문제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자, 이런 문제들은 푸는 기본적인 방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수읽기해서 푸시다가 안 풀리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런 종류의 문제들 어떻게 푸는지 한번 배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. 자, 일단 이런 사활류 문제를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뭔가 이 호구가 많이 나오는 네, 이런 형태들, 뭐 안에서 뭔가 멋진 수를 내기 위한 수들을 먼저 찾을 거예요. 그죠? 예를 들면은 지금 모양에서 이 호구자리 급소, 사활의 대표적인 급소 중 하나인데 바로 이 자리죠. 이 자리를 백이 놨을 때 안형이 많이 생기니까 바로 눈에 띄는 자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이 수는 백이 이렇게 연결해주면 흑이 젖히고요. 막았을 때 또 한번 궁도를 좁혀준다면 어, 굉장히 쉽게 잡죠. 그래갖고 요런 식의 이 수읽기를 하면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는데, 자, 이것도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여기 두고 이었을 때 우리가 여기를 젖힌다. 그러면 항상 백이 우리 손 따라서 더 주지 않는다는 생각은 해야죠. 백이 지금 모양에서 위쪽으로 막아간다면, 아, 요거는 이쪽에 지금 활로가 비었기 때문에 올라서는 수가 안 듣죠. 그래서 바로 막으면 두 집이 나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이쪽으로 막는다. 근데 이 수 역시 그냥 이쪽으로 막았을 때 올라서면 네, 반대쪽에 궁도 넓혀서 결국에는 네, 빅으로 사는 형태가 있기 때문에 네, 우리가 항상 이 자리가 보인다고 무조건 실전에서 두지 말고 네, 충분히 수읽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수가 안 되니까 요런 맥점류를 또 이용해서 정답을 해결할 생각들을 많이 하시죠. 백이 막아준다면은 물론 연결하는 건 안 되지만 여기서 이제 치중으로 가겠다는 뜻이에요. 백이 연결하면 연결해서 네, 잡고요. 백이 지금 이걸 잡는다 그러면은 네, 이 자리를 끊는 순간 둬봤자 젖혀서 네, 따면 먹여쳐서 잡을 수 있다. 네, 이 뜻인데, 자, 이런 맥점, 지금은 이 수가 그냥 단순히 끊는 한 방울 통해서 네, 두면은 지켜서 아주 쉽게 곡상으로 네, 다 살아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해봤는데 안 풀리니까 이제 답답하죠. 아, 이거 잘 안 되네 하는데, 네, 여기서 포기 안 하시면 돼요. 사활 문제는 다 거기서 거깁니다. 왜냐하면 호구 자리나 또 한 집을 만드는 그런 자리들이 없다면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궁도 좁히는 수까지는 해보고 그 다음 안 풀릴 때 정답 확인해 늦지 않는 거예요. 일단 여기서 궁도를 좁히는 자리 어딨죠? 네, 이 자리는 뭐 다른 순간 너무 쉽게 안 되고, 네, 이쪽을 먼저 두는 수 생각할 수 있는데, 이 수 역시 백이 네, 이쪽으로 호구를 친다면 세 줄 형태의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찌르면 맞고 젖히면 한 집 내서 안 되죠. 자, 그럼 정답 나왔죠? 네, 정답 어디죠? 네, 바로 여기를 젖히는 네, 이 한 수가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아까처럼 이렇게 뒀다간 찌르는 순간 네, 너무 쉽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에서 막았으면 어떡하죠? 네, 이때는 또 네가 이렇게 안 뒀으니 내가 먼저 또 급소를 먼저 찔러 간다면 네, 두면 먹이쳐서 안 되니까 이어서 버티는 건데, 이수 역시 네, 여기를 또 궁도 좁히고요. 막았을 때 찔러 올라간다면 빈삼각, 즉 삼궁 형태로 백을 아주 쉽게 네, 잡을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백이 또 네, 이쪽 위로 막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네, 이 수도 계속해서 궁도 좁혀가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한 집 만들어도 네, 또 한 집 없애고요. 끊었을 때 먹여치기 들어가면 아, 양쪽 모양이 똑같아요. 따면 먹여치고 따면 먹여쳐서 네, 깔끔하게 잡을 수 있죠. 자, 이 수 말고도 뭔가 조금 멋있는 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, 여기서 또 네, 치중의 한 방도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이 이렇게 막아간다면 또 연속 치중을 이용해서 지킬 때 연결하면 어 이거 비기 아닙니까 하겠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여기 흑돌이 온다면 이 돌이 단수가 돼서 삼궁 형태로 모두 죽는 네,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 간단하게 요약 정리해드리면 우리가 이런 문제들을 풀다가
멋진 급소, 그리고 뭐 멋있는 맥점 막 이런 거 안에서 뭔가 해보려는데 안 된다. 그럼 그때 포기하지 마시고 네, 이렇게 궁도 한번 좁히는 것도 수읽기 한번 해보시면 문제풀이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주로 내는 사활 수상전 맥 문제류들은 막 유단자나 고수들이 풀기보다는 네, 유단자가 되기 위한 네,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문제를 내기 때문에 사활 문제 이 공식만 잘 적용하면 많은 문제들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